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예전에는 참 힘들었던 시간이었지만 다시 돌아보면 그 시간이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만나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만나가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었는데 사십 년의 광야가 끝나고 난 뒤에 돌아봤더니 만나가 참 중요했구나. 우리가 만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을 지내올 수 있었구나라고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만나가 매일같이 주어졌기 때문에, 만나가 매일같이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만나를 먹으며 굶지 않았고 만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바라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나가 매일마다 주어졌기 때문에 무엇을 믿었냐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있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여전히 만나를 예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만나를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또 나를 기억하는구나. 하나님이 오늘 또 나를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만나를 예비해 두신 겁니다. 아침마다 만나를 주시면서 나를 만나러 와, 나를 만나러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도 만나고 너희 마음속에 불안과 공포, 두려움은 물러내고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바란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예비하신 것이 바로 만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만나 주신 그 하나님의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있죠. 그리고 내일의 은혜는 언제 주시는 겁니까? 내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일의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내일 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내일 또 만들어갈 은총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만나와 같이 이슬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함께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아름다운 목회자로 금호교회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 같은 목회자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는 목회자요, 여러분과 함께 동역하는 목회자로서 우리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금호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에게 주신 감동의 말씀은 내가 안아서 가줄게. 내가 너를 안아서 내가 걸어가야 할 걸음을 함께 걸어가줄게. 사십 년의 광야의 길 내가 너를 안아서 가줄 텐데 그때마다 너에게 만나도 매일마다 줄 거야. 이슬도 매일마다 내려줄 거야. 그리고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있어서 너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그러니 사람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해, 나만 바라봐 라는 그러한 감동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맡기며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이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